불교 성전 네가지 진리. 부처님께서 빠딸리뿌트라로 가시던 도중 라자그리하에서 멀지 않은 왕원에 쉬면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도를 닦는 이는 반드시 네 가지 진리를 알아야 한다. 어리석은 사람이 진리를 알지 못해 오랫동안 바른 길에서 벗어나 생사에 매여 헤매느라고 쉴 새가 없다. 네 가지 진리란 무엇인가? 첫째, 이 세상 모든 것이 괴로움이니 이것을 고라고 한다. 둘째, 괴로움은 집착으로 말미암아 생기니 이것을 집이라고 한다. 셋째, 괴로움과 집착이 없어진 상태를 말하니 이것을 멸이라 한다. 넷째, 괴로움과 집착을 없애는 방법이니 이것을 도라고 한다. 괴로움이란 무엇인가? 태어나는 것, 늙는 것, 병드는 것, 죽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 미워하는 사람과 만나는 것, 구하려고 하지만 얻어지지 않는 것 등이다. 그러므로 오온은 사람을 형성하고 있는 물질과 정신적인 작용, 색수상 행식, 물질, 느낌, 생각, 의지, 작용, 의식을 말합니다. 오온으로 된 이 몸과 곧 괴로움이다. 오온이 괴로움인 줄 알고 애욕의 집착을 끊으면 생을 마친 뒤에 다시 괴로움이 없게 된다. 괴로움이 없게 된다는 것은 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는 상황을 끝없이 반복하는 상태, 즉 윤회에서 벗어난다는 말이다. 윤회에서 벗어나 완전한 자유에 이르기 위해서는 살아가는 동안 8가지 덕목을 실천해야 한다. 첫째는 바른 마음을 다하여 여래의 가르침을 듣고, 둘째는 애욕을 버려 갈등을 없애며, 셋째는 살생과 도둑질과 음행을 저지르지 않고, 넷째는 속이고 아첨하며 나쁜 말로 꾸미는 일을 하지 않으며, 다섯째는 질투하고 욕심내어 남들이 믿지 않는 일을 하지 않고, 여섯째는 모든 것이 무상하고 고이고 공이고 무아임을 생각하며, 일곱째는 몸의 냄새나고 더럽고 깨끗하지 않음을 생각하고, 여덟째는 몸에 탐착하지 않고 마침내 흙으로 돌아갈 줄 아는 것이다. 지나간 세상의 모든 부처님들이 이 네 가지 진리를 알았고 앞으로 올 부처님도 이 진리를 환히 볼 것이다. 세속적인 은혜와 사랑을 탐하거나 혹은 세상의 부귀영화와 명예와 오래 살기를 원하는 이는 윤회하는 세상에서 벗어나는 길을 끝내 얻지 못한다. 길은 마음으로부터 생기는 것이니 마음을 깨끗해야 길을 얻을 수 있다. 마음이 깨끗하여 계율을 잘 지키면 천상에 태어난다. 만약 지옥 아귀 축생의 길을 끊으려거든 지극한 한마음으로 여래의 가르침과 계율을 실천해야 하리라. 이제 여래가 중생을 나고 죽는 데서 해탈케 하려고 바른 길을 열어 보였으니 배우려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잘 생각하라. 이와 같이 말씀하시고 나서 부처님께서는 아난다와 함께 빠딸리 뿌뜨라에 이르러 성 밖 어느 나무 아래 머무셨다. 그곳은 브라만과 거사들은 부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오셨다는 말을 듣고 모두 부처님 계신 데로 모여들었다. 부처님께 공양하기 위해서 앉을 방석을 가지고 혹은 물병과 등잔을 들고 와서 예배했다. 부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이 세속에서 탐욕을 즐기면 다섯 가지가 소모된다. 무엇이 다섯 가지인가? 스스로 방종함으로 재산이 줄어들고 몸을 위태롭게 하여 도를 잃게 되며 사람들이 공경하지 않아 죽을 때 뉘우치게 되며 추한 소문과 나쁜 이름이 널리 퍼지고 스스로 방종함으로 죽은 뒤에는 사막도에 떨어진다. 그러나 사람들이 마음을 잘 다스려 방종하지 않으면 다섯 가지 덕을 갖추게 된다. 무엇이 다섯 가지 덕인가? 검소하고 절약함으로 재산이 날로 늘어나고 도의 뜻에 가깝게 되며 사람마다 우러러 공경하여 죽을 때도 뉘우침이 없으며 덕망이 세상에 널리 퍼지고 검소하고 절약함으로 죽은 뒤에 천상이나 복된 곳에 태어난다. 사람이 방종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다섯 가지 좋은 일이 있으니 잘 생각해서 실천하라. 부처님께서 여러 사람을 위해 가르침을 펴시니 모두가 기뻐하였다. 장아함경, 반니원경.